왜 힘들어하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laughs> 왜 뭐 많이 드셔서 그런 거예요?
자다
자다가 주무시다 오셨구나. 약간 렘수면 상태. 아, 꿈꾸고 계시는 중.
들기 직전에 렘수면 들기.
아,
다리 더 세게 차.
Only come out at night.
왜?
결국 RXD 가자!
내가 힘 주고 확실하게 하나씩 계속 가야죠. 이렇게 가볍게 할거면 하지 않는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이 무게로도 충분히 잘해.
아, 그럼요.
충분히 충분히 잘해.
약한 척하면 안 되는데 왜 그러실까?
나이스!
Only come out at night. When I wake up, wake up, wake up. Only come out at night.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모여주세요. 모여주세요. 자, 모여주세요.
언니도 빨리 고르세요.
이거 근데
덜 달게 할 수 있는?
요청하면 돼.
폼크러쉬?
파우더 좀 덜 넣어주실 거예요?
저희 혹시 이거 폼크러쉬 프레인 맛 덜 달게 할 수 있어요?
<laughs> 너무 close. <laughs> 얼굴이 달덩이처럼.
거의 얘 모공 다 보이는 거 아니죠? 저 이거 화장 안.
회장님. 아,
이러면 굉장히 둘이 말수가 적어져. <laughs>
아, 카메라는 익숙지 않네요. 이 운동 한번.
이거 착용 방법. 설명.
갑자기 여기서 이제 언박싱.
자, 여러분, 이걸 손가락에 끼면 불편하다고요.
언박싱.
그래서 얘를 뒤집어서 킹킹킹킹킹킹 해요. 최대한 딱
이거 맞는 거죠? 이건 뭐예요? 이거 용도가 뭐예요?
얘는 장식품입니다.
<laughs>
전 역시 크로스피터는 간지죠.
이렇게 해야 불편하지가 않아요. 맞아요.
이런 간지용으로 하나.
로고 겐지.
여러분, 이거는 하나 정도 가져야죠.
로고 겐지.
로그, 로그.
<laughs>
럭.
로그, 로그.
아, 이거 불편하더라고, 나는 이렇게 끼면.
맞아, 나도 손가락이 불편해가지고 안 돼.
아, 그래?
근데 뭔가 그립 잡을 때 되게
맞아, 맞아. 뭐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 나 근데 뭔가 이게 있어야 딱 안정이 되는, 처음부터 이렇게 껴서 그런가?
처음부터 그렇게 껴서 그런 거야. 나 처음부터 이게 불편해서 그냥 거꾸로 껴가지고.
응. 아, 뭔가 이게 낄 때 이게 고정이 잘 안 돼가지고 이렇게 이게 낄 때 어려운 거야.
잘라버릴까봐? 아, 이렇게. 이렇게 잡았잖아, 이렇게.
아, 그냥 잡아서 하면 되는구나.
한쪽 손으로 이렇게 하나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고.
아, 손잡이처럼.
꾹꾹꾹꾹꾹꾹.
<laughs> 진짜 웃겨, 너무. <laughs> 갑자기 손목 보호대.
뭔가 팩트와 매트 같아.
손목이 완전 최강의 무기가 되는 거지.
우리 삼두 보여주세요.
아,
<laughs> 삼두.
우리 선도 언니.
언니 완전 쪽쪽 갈라지던데요?
모르겠어요. 저는 코치님이 시키는 대로만 했는데
이 자매들 난리 나요.
삼두가. 오, 오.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
야, 그런 거 내놓는 거 아니야. 너 남자친구 안 생겨. <laughs> 하지 마.
필요 없어. 남자 너무 몸 좋고 살림 잘하는 분 구합니다. <laughs>
필요 없다고? 언니 나이 대박. 다 외로워. 이씨.
남자친구 있잖아. 외롭기는.
남편이 되게
남자친구는 가족입니다, 여러분.
꽉 찼는데 꽉 찼어.
강도와 양은 비례하는 건가? <laughs>
거의 해자다, 해자. 아니구나.
이따 봐요.
빠이빠이. <laughs>
오션 스무디 시켰대. 색소 되게 많아 보인다.
우와.
와,
우와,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빨리 먹어야겠어.
예.
아, 드디어 언니들 사줬다. 기분 좋아.
예. 이런 거. 저번에 그랬네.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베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성진님.
상호 감사, 상호 감사.
<laughs>
존맛탱.
갑시다. 나도 먹어봐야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존맛탱. 진짜 맛있어.
나 이거 찍어도 돼?
나 찍으면서 어색한데?
<laughs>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아, 근데 방금 전에 너무 그 맛있어하는 표정이 너무 귀여웠어.
아니, 나 완전 어색하다고.
언제부터 오신다고요?
23일부터요.
우리 같이 중국 음식 먹어요. 내가 진짜 잘하는 집 아는데.
저기 저기
중국 사람이 하는 집.
죄송한데 저희 29일 날 바디 프로필
응.
언니 이거 어떻게 끄나요?
찍거든요.
아, 응.
끄면 되나요?
우리 끝나고 먹자.
응.
밥 먹어?
나
아니야, 뭐. 아, 응? 응?
개맛있어.
응. 너무 맛있다. 귀여우셔. 네, 강현님, 나 처음에는 되게 무뚝뚝하시구나 이랬는데 뭔가 츤데레 기질.
응.
원숭이 다들 츤데레.
근데 토스로 향하는 발걸음이 굉장히 무거워 보이는데? <laughs> 아, 굉장히 무거운데? 지금 어깨 축 처져가지고 단 거 먹는데 왜 그래? 저분은 서서 노상방뇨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 어디 올리면 안 된다.
오줌 줄기가 아주 굵어요. <laughs> 아니, 올리고 말고가 어딨어. 얼굴이 보이지도 않는데. <laughs> 저거 진짜 너무 웃겨.
어, 대한민국 서울 한복판에서 이게 말이 되냐?
아, 미쳤나봐.